가자 쿠만. 접어 여기서. 야, 이거지, 이 맛이지. 일단 여러분들 오늘 스쿼드는 380억이네. 80 포함이니까 380억으로 이제 MC 단일팀을 짜볼 건데요, 여러분들. 달릴리 그대로. 제 생각에 크레스포 한 자리 놓고 다른 자리에 그냥 1대장 호돈이나 날도 쓰면 될 것 같은데요. 3카 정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케이, 크포 일단 넣을게요. 근데 지금 메타에 솔직히 이게 확정이 아닌 게 솔직히 헤딩이 돌아올 수도 있거든요, 메타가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헤딩이 돌아온다 싶으면은 날도가 더 좋긴 하지, 확실히. 호돈으로 알겠습니다. 지단 있고 일단 그러면은 중미 2명 정해야 되거든요. 뿌띠도 있으니까. 일단 쿠만 간다고요. 쿠만은 은카 넣을게요, 여기에. 약발 3이니까 왼쪽에 쓰는 거 아닌 것 같고 오른쪽에 쓰겠습니다. 지단 여기 하고 이게 굴리트가 맞긴 해요. 스쿼드 짜기 지금 짜는 거는 제 생각에 맞거든요. 스탐 쓰고 일단 은카 넣을게요. 아레올라 쓰다가 스트레스 받았기 때문에 흐라데기 쓰신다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페페 다로보다는 솔직히 진짜 TC 훨씬 낫지 않아? 2번으로 알겠습니다. 넣으면은 끝이고 240억에 돈이 한 60억 남거든요? 이걸 뭐 채우실래요? 아니면 남길까요? 루시형 팔고 피르포 가면 격수 누가 자냐요? 근데 21밖에 안 돼요. 1밖에 안 늘어나요. 1차이야. 21이면은 볼까 한번? 누구 있는지? 달글리시 양발. 달글리시가 과연 에우제비의 성능이 나올까? 그 정도라면 좀 솔직히 갈만할 것 같은데. 되게 빠르긴 하네. 민벨도 되게 좋고. 아니 난 이걸 안 써봐서 모르겠다. 써보면 솔직히 내가 써봤으면 이 말을 해드리겠는데 안 써봐서 함부로 말을 못하겠네. 근데 확실한 거는 크포보다는 훨씬 얘가 낫지. 라떼님 어서오세요. 피지컬이 별로네. 그래? 콘 쓰는데 개좋다. 근데 제비엔 안된다. 맞네. 몸싸움 약한 93 정도네. 지단 자리에 발락 가면은 톱 22도 가능하다. 콘 제비 영카 느낌이 콘 달그라고요? 아, 풀백에 바나놀트?
네, 주면 이거 쓰면 되긴 해요. 일단 걸었습니다. 일단 혹시 모르 걸을게요. 오케이. 그러면 풀백을 가지고 있는 거에서 바나울트 가고, 아니야, 바꿀 수 있죠. 스쿼드 원래 자기 스쿼드인데 당연히 신중하게 짜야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주인분. 네, 이게 뭐 죄송할 일이 아니에요. 포워드 22까지면은 레반도프스키? 돈이 안 되네. 벤돈시는 좀 에반가? 돈이 애매하겠다, 벤돈시는. 카바니 괜찮나? 아, 달글리시 빠르네 훨씬. 와, 몸성 차이 많이 난다. 그냥 달글리시가 가장 무난해 보이긴 하네. 오, 맞네. 그거 되구나. 아니, 얘를 톡 가도 되네? 아, 굴톱을 가도 되네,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아, 굴리톱 괜찮네. 지금 290억이거든? 지금 220억이라서 주인분이 돈 다 써달라 했어요, 웬만하면은. 크로스 가다 발락 3카요? 발락이 공격적이면 좋고, 일단 양발이고, 크로스는. 와, 여기 스탯 좋대네, 근데 여기에. 중미의 스탯은 여기가 좀 괜찮긴 한데, 짤패나 뭐 시야, 크로스, 긴패스, 커브, 드리블, 볼컷, 민벨, 여긴 다 크로스 좋은데, 또 수비적으로 살짝 보자면은 또 발락이 좋긴 하고, 여기서는. 이건 한번 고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물론 토니 크로스 가면은 은카캠이 다 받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요렇게 짜면 여러분들 좀 팀 클래스가 기가 막힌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파른카 쓰고 파른카에 단일팀 MC로 받으면서 강준호 가당 잘 짰단 말 아닌가요? 한번 스탯 보고 가겠습니다. 호나우두 굴리트부터. 여기에 말렙. <clears throat> 아, 케미 깼으면 그 3 받지 않나? 8명이면은? 일단 뭐 호도는 굴리트 볼 거 없지. 당연히 너무 좋은 선수니까 지금 메타에는. 아, 뭐 굴리트는 메타 안 타고, 호도는 뭐 지금 헤딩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양발에다 둘 다 양발 스트라이크. 그리고 지단은 페마 달렸고, 이 형님 말렙이죠? 요형님 이제 말렙 달렸고, 페마에 뭐야 이런 거 넣어놨네. 로빙 스루 패스 스킬 향상되는 거 튕길 텐데 코치 넣으면 아닌가? 무나무나 스탯에 패스 스탯 괜찮고, 짧게 116에 시야 110에 긴패스 좋고, 민벨 나쁘지 않고, 수비 가담도 해주고.
그 다음 여기도 말레 봐주면은 이게 풀케미겠죠. 원래 플러스 5 받으니까 은카케미로. 여기 중미치고는 뭐 둘 다 무난무난한 스피드에 일단 패스 스탯이 기가 막히지. 토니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근데 괜찮네. 쿠만도 긴패스 같은 경우는 양발에 약발 3, 수비 스탯 둘 다 괜찮고. 가로채기 120이네. 쿠만은 특징이 이제 페마다 열려있고, 여기에 뿌띠 형님도 당연히 1대장 수비 맞지? 1대장? MC에서 급여 20 중에는 가장 좋고, 티아고 실바랑 스탐 쓰면서 스탐의 역동작을 잡아줄 티실 형님. 나도 형님 맞지? 84야. 나랑 10살 차이 나네. 와씨, 아직 현역이야. 근데 대단하다 이분도. 스텝 봐라 진짜. 센터백 94 맞냐고요? 74는 좀 아니죠 여러분들. 아, 듣던 좀 작가도 소리네. 일단 뭐 키퍼랑 흐라데키는 뭐 무난하고 급여 6에 그냥 가성비. 아길라르랑 반호를 쓰면서 이렇게 스쿼드 완성했고, 출정식 하기 전에 레벨 매기고 가겠습니다. 채팅 안 보게 하라고요? Let's go! 쿠마 형님 안 되나요? 에이, 이건 좀 이게 들어간다고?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나도 오돈이다 임마. 나도 오돈이야 임마. 야하오! 이렇게 만들어야지. 아 그래. 아, 원래 되는 건데 말이야. 아, 아쉽다. PK. Nice. 아, 양님 들어가세요. 내일 봬요. 글로 간다고요? 네, 글로 가주세요 그러면. 네, 일로 찰 거니깐요. <laughs> 정상. 왜? 아니 왜 PK야 이게? 아니 뭔 잘못해서 PK 주는 거야 이게? 뭐지? 공공 같은 아닌가? 좀 어이가 없네. 이거 좋아하는데 방금. 다니다니 지다 형님 위치 선정 상당히 좋네. 토니 크로스, 토니 크로스. 호돈이 어그로 끌어주고 딱 비자마자 바로 토니 크로스 슛.
가자, 쿠만. 접어 여기서. 야, 이거지. 이 맛이지. 역습. 깔끔했다. 4-1-1 역습. 아, 토니 크로스 좋습니다. 네 번째 골. 자, 요렇게 해가지고 380억 MC 단일 squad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squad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위.